네, 미국 여행에서 느낀 두 번째 2탄 시리즈입니다. 여덟 번째인데요. 여덟 번째, 감사하다라는 말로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제가 긴 시간 동안 여행을 했고, 이런 여행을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사실상 굉장히 감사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행 휴가를 낼 수 있는 사람도 많지 않고, 휴가가 있다고 해도 여행을 갈 수 없는 형편인 사람들도 있고 여건이 안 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래도 정말 좋은 날씨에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여행을 할 수 있었다는 것 자체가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 또 아빠가 생각이 났는데 아빠가 몇십 년 동안 근속 근무를 하고 휴가를 되게 일주일인가? 회사에서 받아서 그거를 저를 위해서 쓰셨었거든요. 그때 아빠랑 둘이 여행하면서 막 그렇게 썼는데 그게 아직도 되게 기억에 많이 남으면서 아빠가 엄청 귀중한 휴가를 나한테 썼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더라고요. 물론 회사에도 감사했고, 그냥 여행 갔다는 거, 휴가를 줬다는 거, 그런 여건이 됐다는 거 그냥 그 자체로도 그냥 감사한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 친절함의 나비 효과? 여유는 친절에서 나온다. 여유는 친절에서 나온다랄게요. 무조건 모든 미국 사람들이 친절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사람들이 그래도 시간적인 여유, 마음적인 여유가 있다 보니까 한국보다는 친절한 케이스들이 되게 많았고, 그냥 저는 그 작은 친절함이 되게 저한테 감동을 주더라고요. 왜냐면 내가 한국에서 받아보지 못했던 거니까. 받아보지 못했고 경험을 많이 못했던 거니까 그런 게 되게 좋고 마음이 좀 따스해지는 순간들이 있었다. 그래서 저도 뭔가 그런 거를 이제 저도 한국에 가져와서 조금씩 퍼뜨리면 좋잖아요. 그래서 요즘 제가 되게 많이 느끼는데 버스에서 기사님한테 감사합니다라고 인사하고 내리는 사람도 요즘 한국에 진짜 많고 예전보다 뭔가 많아진 느낌이에요. 그리고 저는 최근에 이제 스타벅스랑 카페에서 되게 이제 친절한 분들을 만났어요. 점원분이 되게 친절하게 잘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냥 너무 친절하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인사하니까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냥 얼마나 이상한 사람도 많고 서비스직 하면서 힘드시겠어요. 근데 그렇게 한마디라도 해서 그 사람이 기쁜 마음이 들고 또 그 기쁜 마음으로 힘을 내서 또 딴 사람한테 잘해줬는데 또 그 딴 사람이 나의 지인이야. 그 사람이 또 나한테 잘해줘. 이렇게 연결되면은 뭔가 그런 나쁜 마음은 없어지는 좋은 <laughs> 세상이 되지 않을까라는 이상한 생각을 해봤는데 어쨌거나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게 여유가 있어야 된다는 말이 사람이 체력이 떨어지고 바닥이 될 때 저는 본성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친절해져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여행하면서 그 직원들한테 기다리면서 짜증낸 적도 있고 아니 제가 표현을 하진 않았지만 충분히 느껴졌겠죠. 그런 적도 있고 하여튼 제가 성인은 아니고요. 네, 그냥 그런 게 되게 좋아 보여서 나도 배우고 싶다. 내가 아직 그런 면이 나한테 없으니까 배우고 싶다 정도인 것 같아요. 네. 네, 친절하고 여유 있는 어른이 돼서 좀 사람들을 많이 품어주면 좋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또 그거를 근데 저는 사람들이 다 그거를 뭐 악용하지 않고 서로 존중해준다면 되게 좋은 세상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또 하나는 제가 짧은 시간이었지만 되게 의료 시스템에 대해서 제가 여행을 하다 보니까 더 그랬을 수도 있는데 되게 불안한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잠을 못 잔 날이 이틀 정도 있었는데, 이제 제가 어떻게 좀 참아보자라고 생각을 하다가 고민을 하다가 이제 하루는 아, 이제 안 되겠, 되게 무섭다, 안 되겠다, 이제 병원에 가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그 순간에 이제 사정이 있어서 병원을 못 갔어요. 한밤중이기도 했고, 제가 근데 진짜로 아팠으면은 뭐 제가 뭐 어떻게 해서 우버를 타고 가서라도 병원에 갔을 수 있는데 뭔가 뭐 어떻게 그날 밤은 잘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이 두려운 게 갈 수 있는데 안 가는 거랑 갈 수 없는데 없는 상태인 거랑 이게 마음이 진짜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게 뭔가 내가 혼자서 미국에 있으면 어떻게 했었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건강하게 돌아왔지만 좀 확실히 의료 시스템이 불안한 건 있었다. 이거는 뭐 저 혼자 느낀 거예요. 뭐 그냥 미국 그 시스템에 대해서 병원에 대해서 들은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아, 내가 지금 병원에 갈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그것도 되게 불안했고 내 보험이 커버가 될까 이런 것도 되게 불안했고 하여튼 그런 나날들이 좀 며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며칠 있는 동안 계속 그 증상이 나오니까 저는 진짜 너무 힘들었고 사실은. 근데 뭐 이미 네, 잘 돌아왔답니다. 이상 끝. 안녕.